일 분 동안 궁금했던 영어 표현들을 꼼꼼히 알려드림. 오늘의 주제는 금손과 똥손. 손재주가 뛰어난 사람을 금손, 반대로 손재주가 없는 사람을 똥손이라고 하죠. 과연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첫 번째, 금손. 혹시 golden hand 생각하셨나요? 한국어로는 이해가 되지만 영어로는 진짜 금으로 된 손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딱 백 퍼센트 한글을 영어로 바꾸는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손재주가 좋고 능력이 좋은 금손의 의미를 살려서 영어로 몇 가지 말해볼게요. You're really skilled. 간단하게 능력이 좋다라는 뜻으로 음, 다른 표현으로는 You're talented. 넌 재능이 좋아. 가능하겠죠? You have the magic touch when it comes to making something. 자, you have the magic touch 라는 뜻은요. 영영사전에 따르면 a special ability to do something very well. 무언가를 아주 잘하는 특별한 능력이라는 뜻을 말합니다. When it comes to는 뭐뭐에 관해서라면 이란 뜻이니까요. 두 가지가 합쳐지면 when it comes to making something, 뭔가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라면 you have the magic touch. 너는 굉장히 잘해. 즉 금손이야. 정도 되겠습니다. You're handy with a computer. 자, 우리 handy라는 단어는요, 형용사로 유용한, 편리한 이라는 의미와 함께 손재주가 좋은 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with a computer. 자, 컴퓨터의 손재주가 좋다는 것은 컴퓨터의 재주가 좋다. 컴퓨터를 잘 다루는 금손이다 라고 표현이 되겠죠. You're the boss when it comes to baking. 자, 베이킹에 관한 거라면 you're the boss. 네가 보스다 라고 말하는 것은 네가 제일 잘한다라는 뜻이니까 베이킹에 관해서라면 네가 금손이야. 이런 표현도 가능할 겁니다. 두 번째, 똥손. 설마 똥 플러스 손을 생각하고 계시는 건 아니겠죠? 자, 똥손은요, 손으로 다루는 게 서툴다라는 뜻으로 영어로는 재미난 표현이 있어요. I'm all thumbs. 자, 말 그대로 나는 다 엄지손가락이다 라는 뜻인데요. 검지, 중지 등등 다른 손가락이 없고요. 다 엄지손가락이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awkward and clumsy, 어색하고 서투른이라는 의미로 똥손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I'm all thumbs. 이렇게요. 자, 필기 대신 캡처 타임. 자, 보너스로 손가락 하나하나 하나의 명칭이 궁금하다면 위에 카드 클릭해주세요. 카드 달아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만나요. Bye!